Horse dance, horse dance. 목마 공짜네요. 목마가 공짜인 게 현타 오는 게 아니고 저 혼자 애기들보다 더 신난 게 그게 현타가 와요. 아, 젠장, 지하철 반대로 탔어요. 아, 지하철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긴장을 놓쳤어. I promise you that I make kimchi fried rice then, but then I couldn't make it, so my sorry gesture. <laughs>
Especially, oh, wow.
Oh, right there.
Have you been up to the rooftop yet?
No. I dry my towel. 아, 멕시코 커피 우습게 봤는데 이거 맛돌이에요, 맛돌이. 거의 맥심급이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안녕하세요, 수마쌀입니다. 오늘 제가 있는 곳은 멕시코의 과달라하라라는 도시이고요. 사실은 제가 여기 멕시코에 오면서 좀 찾아본 게 있는데 멕시코랑 한국이랑 평행이론이 하나 있더라고요. 바로 IMF를 성공적으로 이겨낸 나라들인데 사실은 멕시코가 한국보다 IMF를 더 먼저 이겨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IMF 선배님의 생활 물가를 알아보는 하루를 보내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만원 살기 challenge를 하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끼려고 <laughs> 아침에 호스텔에서 주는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도 제공이 되거든요. 밥 먹으러 가자. 후기 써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아침에는 어떤 식사가 나올지 되게 궁금하다. 오늘 하루도 시작해봅시다. 이런 색감 자체가 진짜 유럽 느낌이 많이 나요. 뭔가 유럽 같으면서도 멕시코만의 고유한 그런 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 도시 자체에 물이 많이 흘러요. 물이 흘러서 유네스코를 받았나? 주스집 있거든요. 물도 보이니까 주스 한잔 하고 시작할게요. Señor, buen día.
Buen día. Hola.
Hola. Fruta jugo uno, medium size. Frutas mixed.
Ajá, con milk, leche, sí.
Sí. Sí, sí, sí. 사과도 보이고 딸기. 와, 진짜 맛있겠다. 사이즈도 진짜 커요. 가격을 모르고 시켰네. ¿Cuánto cuesta?
20 pesos. Aquí tiene.
Sí.
Cambio. Gracias.
Gracias, señor. 아, 이 집 주스 잘하네. 아, 이거 보니까 원슈타인 생각났어. 아, 뒤에 배경이 진짜 좋다. 이거 타면서 배경 보면 되겠다. 백마, 흑마, 갈마 있고 저 마차도 있어요. Hola. 벨트, 벨트.
Horse dance, horse dance. 목마 공짜네요. 근데 목마가 공짜인 게 현타 오는 게 아니고 저 혼자 애기들보다 더 신난 게 그게 현타가 와요. 아, 잠시만, 여기 마차도 돌아다니네. 와, 여기 진짜 physical 미쳤다. 겨울인데도 조금 더워요. 사실은 햇빛이 세거든요. 아, 여기가 거기네. 아침에 종소리 들리더라고요. 여기 뭐 한 30분마다 종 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였구나. 이거 레고로 만들어도 진짜 힘들 텐데 이런 거는. 여기서 저는 그 예술가들이 많이 사는 마을이 있대요. 그래서 거기를 가려면 지하철을 타야 되는데 지하철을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티켓팅을 어떻게 해야 되지? Cómo comprar un boleto. 처음에 어떻게 하는지 다시 한번. 아, 젠장, 지하철 반대로 탔어요. 지하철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긴장을 놓쳤어. 반대로 다시 넘어갈게요. 아, 진짜 다행이다. 표 한 장 더 끊을 뻔했네. 와, 근데 잘 돼 있다. 야외를 보면서 할 수 있네. 와. 근데 왜 높은 건물들이 안 보이지?
Tren, llegando a CUCEI.
안 눌렀는데 열리네. 지하철 나오니까 더운데요? 아, 안에 에어컨 나오니까 아, 다시 들어가고 싶네. 여기서 이제 예술마을까지 걸어서 가도 되고 버스를 타도 돼요. 근데 걸어가도 되는 거리여가지고 걸어가려고요. 아, 로컬 버스는 이렇게 생겼구나. 에어컨 안 틀어놓은 것 같아요. 창문 다 열고 있죠. 아, 지하철에서 버스로 환승 안 한 게 잘했어. 와, 배고프진 않는데 조금 이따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다, 배고파졌어요. 먹자 먹자. Barbacoa, taco, dos. Yeah, I'll take the spicy one. Please. Yeah. Sí. Mucho gracias, señor.
You ready one? You don't want?
Is it this way?
This is the juice when they cook the meat, this one.
Uh-huh. Uh-huh.
And they put it an onion and little bit of juice, little bit of lemon.
Can I have one juice?
Arturito, quiere uno con cebolla.
아, 안에서 육즙이 나와요. 고기를 씹는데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안에서 입안에서 녹거든요. 역시 멕시코는 타코의 나라다. How old are you, by the way?
68.
Oh gosh, I don't believe you. Now you're a liar.
<laughs> No, I'm not a liar.
You look like under 40.
No, I'm 68. I born in 1954.
You're eating taco. That's why you're living healthy life. <laughs> Right?
No, no es not just for another taco.
Beautiful. 아, 지금 가서 더 먹고 싶은 맛이야. 아. 일단 심지어 가격도 괜찮았어요. 타코 2개 음료수 해가지고 40페소. 이제 메인 골목에 다시 들어왔어요. 아, 마리아치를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저거 걸리버 아니에요? 조금 걸리적거리는 애들도 보이는 거 보니까 걸리버 맞네. 와, 진짜 뭐 무슨 오아시스 온 거 같아. 와, 건물들 느낌 미쳤는데? 봐봐요. 이런 술 팔면 오아시스예요. 아, ¿cuánto cuesta?
150 este, le recomiendo este y este 100.
오아시스에 술 없으면 오아시스 아닙니다. 네, 오아시스란 말 취소. 음악 소리 들린다. 야, 이거는 거부할 수 없다. 10 드립니다. 네. This mariachi.
Marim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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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imba no mariachi.
Mariachi, mariachi no, Marimba.
No. 네.
Marimba.
Sí. 네. Muchas gracias. 마리아치 보기 힘드네요. 아, 뭐 사람인데? 와, 설마 이것도 개인가? 그건 개오바죠. 이거 스타벅스에 있는 애들 맞죠? 얘네들이 왜 여기 있지? 스타벅스에서 여기까지 왔나? 야, 프링글스 아저씨가 멕시코에도 왔었네요. 아, 또 음악 들리네. 아, 최소 주문이 40이에요. 나도 돈 내고 들어가서 보고 싶지만 오늘 만원의 행복하는 날이잖아요. 너무 이렇게 쉽게 돈 쓰면 안 될 것 같아. 이게 마리아치 공연을 보려고 하면은 꼭 안 보이더라고요. 마음 놓고 다른 것 좀 하고 있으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침 이제 편의점 하나 보이거든요. 옥소라고 그냥 전 멕시코에 다 퍼져 있는 체인점이에요. 어차피 오늘 물가에 대해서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옥소 한번 들어가서 물가 한번 보시죠. 1+1 해서 2,000원이에요. 물이 한 병당 1,000원이에요. 여기 또 치토스랑 나초 이런 거 많이 먹잖아요. 맞네, 도리토스, 치토스. 이거 얼마인지 아세요? 4,500원. 이게 500ml인데 1,500원 정도 해요. 와, 3리터짜리예요 이거? 아, 맥주는 무조건 세트로 사야 돼요. 이렇게 두 개 해서 36. 그러면 한 개당 18. 욕한 거 아니에요? 와, 컵라면 가격 실화냐? 이 작은 게 얼마인지 아세요? 1,700원. 와, 우리 생필품 중 하나 또 담배잖아요. 담배 가격도 한 6,000원에서 한 7,000원 정도 하네요. 이게 편의점은 약간 과일이나 채소 이런 건 전혀 안 보이고 그냥 가공된 뭐 캔, 뭐 아니면 음료수, 과자, 술 이런 것들밖에 안 팔거든요. 그런 물가는 사실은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더 비싼 게 많아요. 멕시코 편의점 물가 장난 아니네요. 와. 그래서 제가 이제 대형마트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자, 월마트 보이시나요? 여기서 딱 저녁 먹을 거리만 사겠습니다. 아, 일단은 그 숙소에 있는 친구한테 갑자기 연락 왔거든요. 제가 사실은 여기 동네에서 김치 찾으면은 제가 김치볶음밥 만들어 준다라고 했는데, 아, 여기 월마트에 김치가 있을지 모르겠네. 김치가 있으면은 제가 오늘 만원 살기 조금 포기하더라도 김치를 사고 저녁 먹을 거리를 살게요. 여기 월마트는 그래도 편의점이랑 다르죠. 그런 닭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다 있어요. 이런데 김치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안 보이네요. 배추까지는 있어요. 이거 만들려면은 6개월 걸리잖아요. 이거 김장해가지고 그 땅에다 묻어야 되니까. 여기 김치 냉장고가 없으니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그 아까 전에 편의점에는 과일 안 보였는데 마트에 와야지 과일들을 살 수 있네요. 이런 것도 먹나봐요. 선인장 같은데? 미안해, 김치를 못 구했단다. 마크야. 그냥 맥주나 한 잔 마시자고. 20이랑 18 사면은 딱 38. 2페소 남네요.
You sure you don't want? You want some?
Can I take just one piece?
Yeah, of course.
Sure. Yeah.
You probably want to have a plate though, because they are gonna fall apart.
Anyway, yeah. Just honor to taste your <laughs> one dish.
For me, I love, this is one of the things I love most, is sharing my food. Because I love cooking, so if I can, I love my own food, so if I only eat it by myself.
I promise you that I make kimchi fried rice that, but yeah, I couldn't make it, so my sorry gesture. <laughs> So that please enjoy.
Especially, oh, wow.
Oh, Nice rice.
Have you been up to the rooftop yet?
No. I dry my towel.
<laughs> If you want to, we can drink the beer up there and maybe.
Yeah, sure. Yeah.
I will.
야, 마차는 야근하는 마차네요. 오버타임 수당 받겠다잉. 저녁 되니까 도시가 좀 더 활기차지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 이렇게 낭만적인데 데이트 코스로 오는 게 딱인데.
오늘의 잔액입니다. 만원 살기 성공! 마리아치 보기 실패! 아, 근데 마리아치는 제가 유튜브로 나중에 따로 볼게요. 오늘 그래도 뭐 IMF 선배님 멕시코 물가를 둘러보면서 만원 살기를 했는데 제가 좀 엉뚱하게 돈 쓴 것만 아니면은 그래도 굉장히 하루 살만했던 금액이었던 것 같아요. 저녁 못 먹을 뻔 했지만 다행히 마크가 요리했던 걸 share를 해줘서 아무튼 어찌어찌 만원 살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영상을 좀 마무리 할 건데 마음만 먹으면 충분히 이게 타이트하게 10,000원으로 살 수 있는 하루를 좀 보여드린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되게 재밌었고 보람찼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또 멕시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Adiós.